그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내가 얘기한 이 내사, 이 사, 그러니까 내사라는 건을 남용하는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석 아들 운전병으로 데리고 계시죠?
그 모든 열 명은 다 외인사라고 얘기하고 있고,
백남기 어르신은 잘못된 국가 권력에 의해 희생된 것이고 다시는 이 같은 불행한 일이 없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잘 들었는지 확인 좀 하고 싶었어요. 이제 김영호 의원님이 경찰 서울청장한테 잘못된 국가 권력에 의해 사망에 이르게 됐다는데 동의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셨죠. 그거에 동의한다고 답변하신 거예요? 네, 동의합니다 이렇게 답변을 들었거든요.
잘못된 국가 권력이라고 하는 말은 제가 미처 앞부분은 못 들은 것 같습니다.
속기록을 요구를 합니다. 속기록을 좀 주세요. 지금 방금 김영호 의원하고 청장 간의 대화에 대해서 지금 속기록을 좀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서울청 국감에서 가장 핫한 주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 백남기 농민 사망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몇 분의 몇 분의 질의가 있었는데 상황 파악 제대로 안 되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답변하시는 거 보면 모르쇠로 일관할 가능성이 커요.
청장님, 성의껏 답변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경고 살수 했어요, 지금도?
우리가 보기에는 어, 경고 살수를 한 후 본격 살수를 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자, 이 화면 보고도 그 말씀 변치 않는지 한번 보세요. 동영상 틀어보세요. 자, 요게, 요, 요, 나온 게 그거예요. 요, 요, 요게, 요게 경고 살수한 거예요. 일 초 동안.
저희들이 보기에는 에, 보는 각도에 따라서 지, 에,
이러니까 경찰을 신뢰 못하는 거예요. 저래놓고도 백남기 농민 죽음에 책임이 없어요? 변사라고 하십니까?
제가 들어가자고, 국회의원이 들어가자고 하는 것까지 막았습니다. 국회의원 들어가자고 하는 것까지 막았으면 일반 시민 당연히 막은 거 아닙니까?
출입 통제를 다 한 건 아니고요. 일반적인 환자라든가 방문객은 출입을 했었습니다.
배달은 다 떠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이유를 좀 대라고 왜 나냐고. 아니, 저쪽을 터뜨려. 아저씨 이유, 아저씨 뭐야? 말, 말도 뭐예요? 아저씨, 아저씨가 책임자요? 왜 막는 이유를 대요, 이유를.